자, 이제 주목 이 기업입니다. 어, 오늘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일 것 같기도 해요. 짜잔. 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입니다. 이 기업이, 어, 간밤에 십사 퍼센트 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컴퓨터 서버 및 스토리지 시스템을 제조하는 기업인데요. 참고로, 어, 최근 십이 개월간 주가가 구백 퍼센트가 급등했습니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도 역시 엔비디아와 연관이 있어요. 어, 밀접한 관계를, 어, 협력 관계를 구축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 앞서서는 이제 엔비디아 바람, 뭐 그 이런 일수도 있는데, 그래서 에이아이의 수혜주 뭐 이런 걸로 슈퍼마이크로가 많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그냥 미친 듯이 올랐죠. 미친 듯이. 근데 지금 월가의 목표 주가는 평균적으로 한 육백, 칠백 달러 수준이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가 천사 달러예요. 어, 천사. <laughs> 그래서 지금 사실 시장에서는 야, 언제 나와야 이거 기가 막히게 내가 머리에서 파는 걸까? 이제 그런 걸 고민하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뱅크오브아메리카의 루플루 바타차리야 애널리스트가 야, 월가에서 슈퍼마이크로의 잠재력을 충분히 평가하지 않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어, 너무 의외인 거죠. 그래서 투자의견 매수에 목표 주가 천사십 달러를 신규 제시했습니다. 투자의견 조정이 아니라 그동안 그냥 안 하다가 야, 슈퍼마이크로 괜찮아 보이는데 하면서 지금 일 년간 구백 퍼센트 오른 기업을 매수하라면서 지금 등장을 한 그런 보고서입니다. 근데 주가가 지금 너무 올랐어요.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은 삼 점 육입니다. 사실 이 정도면 이건 중립 의견인 건데, 그죠? 그러니까 아마도 뭐 요즘 뭐 단기 급등으로 조정을 받으면 뭐 사라라는 관점에서 볼 수도 있는 것 같고, 그죠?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떤 기업이길래 일 년간 구백 퍼센트가 오른 거야? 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설립된 가속 컴퓨팅 플랫폼 제공 기업입니다. 뭔가 뭐 가속 컴퓨팅 뭐 이러니까 뭐, 아, 에이아이 관련 기업이었구나. 네, 감이 오죠. 그래서 이런 애플리케이션에 최적화된 total 아이티 솔루션 서비스 제공 기업인데요. 와, 네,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컴퓨팅, 네, 우리 다 에이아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 나오고 있죠. 에이아이, 파이브지, 엣지 컴퓨팅 등 다양한 시장에서 이런 앱에 최적화된 서버와 스토리지, 그러니까 저장, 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의 어떤 강점이라고 한다면 환경 친화적이고 에너지 전략적인 제품을 설계하고 구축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라는 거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또 하나, 에이아이 지피유 시장의 리더인 엔비디아와 오랜 기간 긴밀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것도 어, 상당한 강점으로, 엔비디아 잘 나가면 슈퍼마이크로도 계속 네, 이 볕을 쪼일 수 있는 뭐 그런 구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인데, 자, 이렇게 급등한 종목을 어떻게 매수하라고 새롭게 의견을 냈을까? 자, 보도겠습니다. 에이아이 서버 시장에 대해서 월가는 다소 좀 과소평가하는 것 같다라는 게 요 애널의 어, 분석입니다. 어, 요 애널은 에이아이 서버 시장이 진짜 예상보다 훨씬 더 거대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지난 십칠 년간 요 서버 시장은 연평균 오 점 오 퍼센트씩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향후 삼 년간은 이게 오십 퍼센트씩 성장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이건 에이아이 때문이겠죠. 그런데 슈퍼마이크로는 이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도 계속 확대하고 있어. 그러면 매출 성장률은 요 시장의 성장률을 훨씬 더 뛰어넘을 거야. 얘 성장 잠재력 어마어마할 거야. 오십 퍼센트 이상일 거야. 연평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슈퍼마이크로는 너무나도 강력한 파트너십 체결을 구축하고 있다는 건데 씨피유와 지피유 가속기 분야에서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다 나왔습니다. 요 기업들과 출시 초기부터, 어, 긴밀한 파트너로 이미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 뭐 이, 결국 요 셋이서 경쟁하고 있는데 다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대요. 그죠? 이거, 이거 정말 경쟁력이죠. 그러면서 아마 요들 업체들이, 어, 향후 몇 년 내에 새로운 디자인과 기술로 작업할 수 있는 이 프로세서를, 어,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러면 슈퍼마이크로는 당연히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고, 슈퍼마이크로가 또 보유하고 있는 액체 냉각 제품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매우 중요하다. 요것도 엄청난, 어, 재료다, 모멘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인공지능은 다양한 데이터를 돌려서 그걸로 학습을 해야 되면 얼마나 이걸 빨리 돌려야 되겠어요. 그죠? 그러면 이 프로세스가 뜨거워지고 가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런 전산 장비, 기업들마다 전산 장비실 뭐 이거 서버 구축해놓고 뭐, 뭐 데이터 센터 이런 데 가보면 겨울에도 춥잖아요. 가열되면은 망가지니까. 근데 그러려면 그만큼 에어컨을 많이 돌려야 되는 건데 기업들이. 근데 일단 이 액체 냉각 제품이 그 가열을 덜 되게 음, 이게 도와주는 거고, 그러면 고객들이 에어컨 비용도 절감할 수도 있어. 그런 점에 있어서, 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경쟁력 너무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슈퍼마이크로의 뭐, 뭐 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이 서버 기술 구축 능력이 매우 우수하고 매우 전문적이다라고 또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면 거기에 슈퍼마이크로는 정말 신속하게 적응을 하고 고객의 요구사항을 바로바로 충족시켜서 이건 정말 이 맞춤형 제품 구축을 한다라는 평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차별화된 경쟁력이냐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칩 아키텍처를 또 에너지 효율적이고 최적화된 서버 플랫폼에 배치를 할 수 있고 이것을 rack으로 확장하고 또 그 위에 필요한 소프트웨어까지 배치할 수 있는 그런 전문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결국 이건 슈퍼마이크로는 어떠냐? 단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단 몇 주 안에 rack을 제조하고 조립하고 그걸 테스트하고 검증하고 그걸 배송까지 해주기 때문에 고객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구축한 다음에 플러그 누르고 그러고 나면 바로 플레이할 수 있는 이런 방식의 어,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다. 그래서 슈퍼마이크로는 어, 정말 뛰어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주가가 많이 안 올랐었을 때 이런 걸 알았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이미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어, 차트 보세요, 차트. 짠. 어우, 현기증 납니다. 근데 이 기업을 아, 진짜 우리가 눈을 감고 있나 봐요. <laughs> 그죠? 근데 이런 기업을 몰랐을까? 이 기업은 보니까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해서 주가 수익률이 두 자릿수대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코로나 뭐고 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주가가 칠십사 퍼센트 올랐고요. 이십 년에 삼십이 퍼센트, 이십일 년에 삼십구 퍼센트, 이십이 년에 팔십칠 퍼센트 올랐다가 작년에 이백사십육 퍼센트 올랐고요. 올 들어서만 두 달도 안 됐잖아요. 이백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 정말 그냥 소위 말로 미쳤어요, 미쳤어. 주가가 미쳤어요. 이 상황입니다. 자, 월가의 평가를 좀 볼게요. 아, 월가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분명 좋은 기업이긴 한데 주가가 이미 너무 많이 올랐고, 그죠? 그래서 열네 명 중 열한 명은 매수입니다. 칠십구 퍼센트가 매수예요. 그런데 평균 목표 주가 좀 보시겠습니까? 육백팔십 달러에 있습니다. 지금 주가 천 달러인데. 그렇죠? 추가 상승 여력은 마이너스 삼십이입니다. 그래서 애널들이 그냥 목표 주가를 계속 따라가듯이 높이고는 있는데, 있는데 확실히 지금 주가가 부담되긴 해요. 지금 최, 최고가가 천사십 달러인데 이게 오늘 이 보고서, 네, 뱅크오브아메리카의 보고서 요 목표가가 천사십이니까 최고가입니다. 그나마 평균 목표 주가를 오늘 다만 조금이라도 올려줬을 것 같은데도 여전히 너무 높다라는 평가예요. 그래서, 어, 이런 기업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어? 난 못 사. 난 못 사, 이런 거. <laughs> 못 사. 그래서 일단 조정이 좀 나와준다면 그때는 좀 보더라도, 근데 모르겠어요. 우리 못 사, 못 사 한 애들 계속 올라가는 거 보면 그냥 우리는 그냥 인간 지표일 수도 있고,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하고 사는 순간 거기가 꼭쓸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런 기업은 그냥 못 살 것 같아요. 아휴, 네, 속상합니다. 이걸 왜 못 봤을까, 그죠?
이유TV 구독을 하시면 흥미롭고 재미있는 미국 종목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든 국내 주식이든 변동엔 이유가 있습니다. 자연히 모든 투자에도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이유티비가 서학개미들의 길잡이가 되어 그 이유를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유튜브 라이브로 찾아가는 이유 누나의 이유TV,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